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일 오늘 예나 생일을 맞아서 서울시 서대문구에 있는 자연사박물관에 왔습니다. 자, 매표소를 가는 길이에요. 여러 공룡들이 있습니다. 와, 저 티라노사우루스가 저거 산타클로스 모자 썼다. 애기들도 많네요. 매표소가 어디지? 저기 있네요. 예나의 패션입니다.
안 돼.
힙해요, 힙해.
안 찍어.
아빠 보고 V 한번 해주세요.
안 찍어.
자, 가격표입니다. 어린이는 삼천 원,
아이야나 어른.
어른들은 칠천 원. 육 개월 이내 재방문 시 또 이십 퍼센트가 감면이 있대요. 다섯 살부터네. 돈 받겠네. 자, 휴관일은 일월 일일 설날 추석 이렇게. 자, 여기는 예나가 큐알코드를 찍고 입장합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와, 엄청, 우와, 여기 위에는 큰 고래 모형이 있고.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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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봐봐, 여기 이거 잡아봐. 봐봐.
예나가 가봐. 여기는 오자마자 트리케라톱스 화석, 이거는 티라노사우루스 같고요. 음, 아직까지 트리가 있네요. 천장이 높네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
난 아빠 뒤에 이렇게.
이게 뭐야?
야토스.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어머, 이게. 봐봐, 이제 다른 데로 가자.
그래, 가보자. 다른 데로. 와, 얘네 이거 봐봐. 이게 복원을 하면은 이 화석을 복원을 하면 이렇게 생긴다고 합니다.
아주 볼래. 아, 여기 보고 싶. 미안. 근데 여기 땡기나 봐.
자, 여기 관람 순서는 삼 층, 이 층, 일 층 순서라고 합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갑니다. 와이프의 모습, 예나의 모습. 어, 의자가 있어. 여기 엘리베이터 안에.
지금 하고 있는 전시가 보다. 모자는? 자, 삼 층 내리면 이렇게 우주복을 입은 모형이 있고요. 와, 여기는 위성에 관한 것들이 있네요. 와, 전망도 나쁘지 않다. 되게 좋다. 오늘 미세먼지가 없어서 산이 잘 보입니다.
아빠 여기 밑에 좀 봐.
오, 갑자기 뭐야? 예나 여기 있어봐. 사진 찍어줄게.
아니 그런데 여기 밖에
사진 찍어줄게.
이난 저기 저 항공사랑 항공사? 나사.
자, 옆으로 오면 지구환경과과 북마크. 북마크는
왜 이거 있는 곳은
북파크네요. 잘못 읽었네.
어디 있는 거야?
자, 예나 여기 가보자.
어디 있는 거야?
우주의 시작이래.
와, 멋있다. 와, 홀로그램이네. 열심히 관람하고 있어요.
우주는 약 백삼십팔억 년 전 큰 폭발과 함께 태어납니다.
자, 우주의 시작부터 현재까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와.
작은 공간에
자, 옆으로 와서 은하를 탐험하고 있는 예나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퀴즈를 <laughs> 풀고 있는데 다 틀렸어요. 예나 다 틀렸어. 괜찮아. 틀릴 수도 있는 거야. 자, 여기도 공룡 화석과 여기 보이는 공룡 화석과 달의 모형이 있고요. 이제 환경이 미치는 영향을
여기 들어와봐. 엄마 들어와봐. 들어와봐.
여기는 화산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와, 여기는
화석이 좋아? 하얀 거?
광물들이 진짠가? 와, 저건 반짝반짝거린다.
아빠야 이거 좋아.
이게 좋아? 얘네는 저게 좋다는데 비싸 보입니다. 탄산염 광물? 약간의 탄소가 육십 개 모이면 다이아몬드잖아.
야 이거 분용대 방석.
그거 되기 전인가 봐. 반짝거리는 걸 좋아하네요. 이게 좋다고 합니다.
보자.
자, 여기는 보석이 있네요. 타, 자수정 있고 에머럴드, 다이아몬드도 있어. 난, 저는 오월이니까 에머럴드고, 저기 예나는 석류석이네요.
왜 얘는 청녀자?
일월에 태어나니까 탄생석이래.
아빠 얘. 맞아. 엄마는
엄마 몇 월에 태어났어?
우와, 이거 모르겠네.
엄마는 사월이니까 다이아몬드네.
맞아. 엄마.